안녕하세요, 세우모터스 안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쉐보레 올란도 이 점 영 LPGI LT 프리미엄입니다. 엘피지 모델이죠? 예, 엘피지 모델이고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, 주행거리는 십오만 육천 킬로미터. 이 차량도 무사고 차량입니다. 보시면 여기 엔카 진단돼 있죠? 엔카 진단 무사고 확인. 이 뒤쪽 문짝 하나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제가 요게 이제 제가 올란도 디젤을 찍어서 손님이 주말에 오셨었는데 요 차를 이제 보여드렸는데 어, 차가 너무 조용하고 컨디션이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됐고, 판매가 좋습니다. 판매가 삼백구십만 원. 판매가 삼백구십만 원이고, 엊그제 무슨 눈 같은 게 왔죠. 진눈깨비 마지막 눈 같은 게 와가지고 얼룩이 좀 쌓였는데 차는 광택까지 마무리된 상태. 라이트도 굉장히 깨끗해요. 지금 요 색깔이 금색. 아이, 뭐 어르신들은 좋아합니다. 예. 약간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무슨 색이야 <laughs> 했는데 은근히 또 이렇게 매니아층이 있으세요. 예. 타이어 컨디션 괜찮고요. 예. 앞쪽 타이어 휠 깨끗, 뒤쪽 타이어도 완전 깨끗, A급. 자, 뒤에서 보시면 이렇게 올라, 쉐보레 올란도 판매가 삼백구십만 원 엘피지입니다. 자, 트렁크를 오, 오, 이렇게 트렁크, 오, 트렁크가 넓다. 요게 칠 인승이에요. 칠 인승. 이제 운전석, 조수석, 그리고 여기 이 열, 이 열 타시고, 어휴, 이, 이 핑크, 이 핑크가 아니고 이, 이 보라색 뭐야 이거? 시선 강탈하는 이 보라색 퍼플 방석. <laughs> 근데 시트는 깨끗합니다. 시트는 가죽은 아니에요. 가죽은 아니, 아니, 아니고 직물인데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는 느낌. 이거는 네, 관리를 잘 하셨나봐요. <laughs> 예, 당황스럽네. 예. 그리고 트렁크에 자, 이 열까지 의자를 쫙 당기면은 총 일곱 명이 앉을 수 있지만 뒷자리는 좁다. 오 인승의 트렁크로 쓰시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뒤쪽, 뒤쪽도 깨끗합니다. 지금 깨끗하고, 자, 운전석도 깨끗해요. 보시면 운전석 도어 깨끗. 제가 한번 봤기 때문에 지금, 야, 이게 뭐가 퍼플? 아, 요거를 시트 관리를 이렇게 잘 해놓으셨기 때문에 요거를 나는 거슬린다. 저 같으면 띠긋하죠? 깨끗합니다. 시트가 다 깨끗, 조석도 깨끗. 자, 담배 냄새 안 나고요. 아, 그 담배 냄새, 그 흡연자랑 저, 저 핑크색이라고 할 뻔했네. 저 보라색 방석이랑은 전혀 지금 연결고리가 없어요. 자, 키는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. 자, 스마트 키는 아닙니다. 스마트 키는 아니고. 자, 한번 올라가, 올라갔다. 어, 핸들 커버도 쉐보레 깨끗하고요. 전체적으로 차량 관리가 너무 잘 돼 있는데? 자, 이게 등급이 뭐지? 등급은 봤을 때 옵션은 많지가 않네요. 등급은 엘피지니까 엘피지 연비를 타는 건데 뭐, 어, 엘티 프리미엄, 그지? 엘티제트가 위에 등급이잖아. 엘티 프리미엄이다 보니 옵션이 매우 빵빵하진 않지만 차량 관리는 잘 돼 있다. 엔진 소리 들어보시면 깜짝 놀랍니다. 이거 주행거리 십오만 육천.
자, 시동 걸었고요. 자, 사이드미러 정상 작동. 아, 근데 제가 디젤 보고 요거 엘피지를 타니까 차가 너무 조용해. 자, 디젤은 좀 힘이 좀 좋고 엘피지는 연비가 좋고 좀 조용하다는 장점이 있죠. 어, 차는 진짜 조용하죠. 지금 이거 지금 예열 안 했거든요. 오늘 기온이 한 사 도, 오 도? 좀 많이 올라갔어요. 어, 냉가시 엔진 소음 이 정도면 정말 조용한 거야. 지금 요 경고등은 엘피지 엑셀이라 그래서 처음에 엘피지 차량들은 시동 걸면 요게 이제 뜹니다. 예열이 되면 꺼져요. 네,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어, 가스도 절반이나 있네. 자, 내비는 싸제 내비. 자, 갑시다. 어, 잘 나가. 부드러워. 조용해. 어, 하이패스 룸미러는 있네요. 하이패스 룸미러, 블랙박스는 있다. 그리고 어, 다른 옵션 없네. 자, 자, 자. 자, 후방 카메라 작동 잘하고요. 아, 이거는 엔진 미션 내장 외관 컨디션 좋은 관리 잘 된 엘피지 찾는 분들한테 권하면 좋겠네요. 삼백구십이면 영업용으로 쓰셔도 괜찮고. 어, 차는 컨디션 정말 좋네요. 차 핸들도 너무 부드럽고. 어, 어, 어. 자, 미션 컨디션도 너무 좋고. 아, 이거는 면허 딱 처음 따신 분들 아니면 이제 자영업자분들 엘피지로 영업용 쓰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차 공간도 넓으니까요, 올란도가. 자, 옥상으로 쭉. 가격이 좋으니까. 어, 주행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.
주정차 단속 지역.
자, 이렇게 주차까지 마무리를. 요거는 제가 볼 때 문의가 올 것 같은데요. 문의가 와서 금방 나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쭈쭈쭈. 자, 그대로 주차를 자 했고요. 자, 이거는 뭐 엔진 무사고인데 엔진, 엔진룸 그래도 열어 들어가야죠. 자, 사이드미러 접고 엔진은 켜놓은 상태에서. 아, 근데 진짜 조용해요. 야, 엘피지는 이 맛 차지.
자, 보네트 오픈했고요. 어, 무사고 차량입니다. 운전석 뒷문짝 단순 교환만 한 판 있는 무사고 차량이니까요. 나는 삼백만 원대 엘피지 무사고 차량의 엔진 미션 컨디션 좋은 차량, 그러니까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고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안 팀장이 친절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세븐모터스 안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